유니콘 망고.
바로 죽지.
오.
Okay, good. Here, okay? Because now raining condition, okay? First, if you want take a video or photo for Pandipur later, please make sure flash under media. Ah, no flash, please. And then your brightness a bit low, okay? Alright. Kaja, let's go. Eggy ako.
애기. Only 애기. 엄마 아빠 city tour Imago Mall.
Ah, make sure. Okay, ready, Anna.
아, 날씨 좋다. 엄청 날씨가 뜨겁습니다. 햇빛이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 진짜 살면서 이렇게까지 선크림 열심히 발라본 게 오랜만입니다. 일단 지금 오늘 activity 신청한 게 없어서 좀 뭐지? 늦잠 자가지고 지금 12시 20분이거든요. 그래서 좀 느지막하게 빈둥대다가 이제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올드타운 카페를 갈 건데 가면서 이제 그냥 맛있어 보이는 식당이 있으면 들어가서 밥 먹고 올드타운 카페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오늘 하루는 그냥 쭉 쉬면서 이제 영상 편집할 예정입니다. 네. 빨리 몽골 편도 빨리 편집을 해야 돼서 지금쯤 이 영상이 올라왔을 때는 몽골 편이 다 올라와져 있겠지만 아무튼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KK가 처음에 뭔가 했었는데 그 코타키나발루가 되게 단어가 길잖아요. 그래서 이제 <laughs> 여기 현지인들은 이제 코타키나 해가지고 KK 이렇게 짧게 부른대요. 그래서 매번 말할 때마다 뭐 코타키나발루 코타키나발루 얘기 안 하고 그냥 아, 나 KK 뭐 갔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대요. KK 코타키나발루 같은 뜻입니다.
네, 닭고기 다 먹고 좀 모자라서 돼지고기도 시켜봤습니다. 올드타운. 네, 지금 이제 그 올드타운 커피에서 편집을 하다가 이제 나왔는 사람들이 다 빠지길래 저도 같이 나왔는데 지금 이게 나오나 모르겠지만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산도 없는데 큰일 났죠. 숙소까지는 한 걸어서 20분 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른 하늘에 비가 스콜성 비인가요 이게? 일단 가는 길에 그 아보카도 쉐이크인가? 그거 추천받아가지고 꼭 먹어보라 해가지고 맛있다 해가지고 그거 먹으러 가고 있거든요. 다행히 그게 숙소 가는 길에 있어가지고 가다가 하나 사가지고 마시면서 가도록 할게요. 그때 망고 쉐이크 거기서 먹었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보카도 점령하러 가겠습니다. 아보카도 from Mexico. 지금 방금 미끄러져가지고 염라대왕 만들 뻔했네. 아니 그때 성게 밟은 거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지금 엄지발가락만 좀 아프거든요. 이거 잘못되진 않겠죠? 엄지발가락만 좀 아픕니다. 진짜 맛있어. 아보카도 진짜 맛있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맛있게 달아. 아주 좋습니다. 일단 가다가 밥집 있으면은 일단 먹고 들어갈게요. 또 들어오면은 아닌가? 일단 가면서 맛있는 거 있으면은 먹고 없으면은 일단 숙소로 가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숙소로 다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일단 밖에 비가 계속 오고 있어서 원래는 계획이 이제 그냥 waterfront 쪽으로 가서 거기서 그냥 그 아보카도 스무디 먹으면서 기다리다가 sunset 보고 저녁 먹고 들어올라 했는데 우산도 안 갖고 나오기도 해가지고 지금 다시 일단 숙소로 왔어요. 근데 이거 이거 보이나 여기? 여기가 너무 아파요 지금. 이렇게 달 때마다 너무 아파. 왜 이래 이거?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지금 엄지발가락만 아파요. 그리고 다른 데는 이제 그 가시가 들어갔다 나온 자국이 원래 검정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뀌었는데 여기 지금 아픈 엄지발가락만 검정색 그대로거든요. 여긴 깊게 박혀서 아직 회복한 중이라 그런가? 일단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잠깐 여기서 이제 그 말레이시아 지폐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1링깃을 제가 다 쓰긴 했는데 일단 이게 5링깃입니다. 5링깃. 이게 10링깃, 50링깃. 물가는 확실히 싸요. 아까 밥 먹었는데 그 오리고기가 아마 한 12링깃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한 4,000원 미만? 근데 이제 막 블로그 보면은 한국인들이 가는 많은 식당 있잖아요. 막 그 Yee Fung Laksa 빼고 거기는 싸고 완전 좀 그런 막 레스토랑 같은데 그런 데서 먹으면은 좀 비싸고 이제 완전 로컬 음식으로 가면은 되게 쌉니다. 진짜 와, 이게 이거밖에 안 해? 싶을 정도로 싸요. 되게 좋습니다. 좀 돈 쓸 맛이 나요. 약간 young and rich가 된 기분이야 이제. 좋습니다. 지금부터 선셋을 보러 가겠습니다. 비가 안 왔으면 좋겠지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우산 챙길게요. 와, 진짜 나가기 싫은 날씨인데 이거. 어떡하지? 이게 도저히 나갈 날씨는 아니어가지고 그냥 바로 앞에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먹을 저녁거리 좀 사오겠습니다. 아까 저녁 먹고 들어올걸. 바로 앞에 갔는데도 지금 다 젖고 있어 지금. 지금. 지금 너무 고민인 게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얘는 국물이 없고 얘는 국물이 있고. 근데 비가 와서 국물이 좀 땡기긴 하는데 근데 식사용으로 먹을 거니까 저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어렵네.
와, 이거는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외출 금지입니다. 이거는 못 나가겠습니다. <laughs> 일단 먹을 거 결국에는 국물 있는 걸로 샀고요. 그다음에 제가 와사비 좋아해가지고 저 뭐야 초록콩 <laughs> 완두콩 같은 거 그냥 이거 뭐 쌈발 소스가 뭐 맛있다 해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제로 칼로리 salty 리치 음료 이렇게. 오늘은 어디 안 나가고 영상 편집에 매진하겠습니다. Nice. 아, 이게 <laughs> 맛있어 보이긴 한데 이거 형 비주얼이 <laughs> 아, 오케이.
In the world is Santiago being one of those girls in Jake's.
Okay. Then it is settled. If Peralta loses, Santiago gets said car.
Game on. Game on.
Wow, your handshake is quite Medal was well deserved. Sir. Your
See, I'm gonna keep an eye on you all night, little buddy. Hey, baby.
Hey, baby, happy you made it. <laughs> Cat, baby. No, I was referring to how he threw his body at an emotionally disturbed criminal who was trying to kill me. Getting a text message. Remember when you were falling asleep watching the news and you said, sure, and I got you an oatmeal cookie? Remember?
You are a piece of work, Terrence.